김미나 시의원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인데요. 자, 극우 추적단 카운터스가 발견을 해서 이제 논란이 확산되자 바로 지웠는데 이미 박제는 됐어요.
아니 근데 저기 경제공동체 관계라는 게 뭔가 특별하다?
네.
자식을 낳는 사위.
네.
아, 이게 주어는 없지만 이재명 대통령과 김현지 대통령실 부속실장을 두고 하는 말로 짐작되죠.
네. 네. 이거 말고도 이제 김현지 부속실장에 대한 글을 에스엔에스에 계속 지금 이어갔는데 현재는 비공개로 좀 전환이 됐거든요.
네.
그래서 뭐 보면 하도 궁금해해서 뭐 뉴스 끌어다 드림, 또 추석 연휴에는 시끄러운데 궁금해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서 꾸준히 음모론을 제기를 했습니다.
아,
보건복, 현재는 보건복지부 장관이죠. 정은경 당시 질병관리청장에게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외모 비하 발언.
너무 고생하셨던 저분한테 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는지.
예, 거울도 안 보는 여자, 뭐, 뭐, 안 씻고 나오는 것 같다부터.
네, 아니, 아, 저는 이걸 보면서 이걸 읽으려면 제 입이 떨어질 것 같아서 못 읽겠더라고요.
네. 네.
이게 투표율이 특히 저조한 와중에도 는 과학이다.
네.
뭐 사이비 교수를 뽑았네.
네. 네.
제가 창원 시민으로 너무 부끄럽고 제가 대신 죄송하더라고요.
네. 어, 지금 나오고 있, 있는데요. 이제 아무리 밤이지만 이런 총구석에 하고서 저 뒤 빨갛게 저렇게 돼 있죠.
네.
뒷부분은 눈으로만 저희가 읽으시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